안녕하세요. 서해신축빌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중구 신흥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. 한 개동 이십 층 건물 총 구십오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이 대를 운용하고 주차도 백 퍼센트 사용 가능합니다. 옵션으로 거실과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각 세대 팬트리와 드레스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인근의 인하대병원, 이마트, 홈플러스가 인접해 있고 숭의역과 초등학교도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생활 인프라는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가격은 정말 역대급으로 저렴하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생애 최초라면 더욱더 대출이 잘 나오고 외국인도 대출 가능합니다. 가격이나 특징들이 더 궁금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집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